나 그걸로 유학 갈 거야. 효린이 엄마가 효린이랑 같이 보스턴 예술고등학교 보내준댔어. 포트폴리오로 쓸 그림 몇 개만 그려주면. 다빈치, 렘브란트, 벨라스케스 모두 왕하고 귀족, 그 부인들의 딸들의 강아지들까지 그리면서 먹고 살았어. 부끄럽다고 생각 안 해. 언니도 봤지? 나 정말 열심히 그렸어. 오인혜가 아니라 박효린이 그린다고 생각하면서. 아기 때부터 유럽 박물관을 돌아다니면서 걸음마를 뗀 박효린. 고흐가 살던 작은 프랑스 마을에 간 박효린. 이태리 대성당 분수 앞에서 아이스크림 먹는 박효린. 그렇게 생각하니까 참 쉽더라. 그래서 상 탈 수 있었던 것 같아. 오인혜가 아니라 박효린이라서. 언니, 영혼이 뭘로 이루어져 있어? 나한테 영혼이라는 게 있어서 효린이 엄마가 비싼 값에 사준 거면 난 너무 고마운데? 이거 말고 내가 유학 갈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알아? 거지 같은 집구석.